안녕하세요. 미싱강입니다. 삼십팔 강입니다. 어, <laughs> 제가 <laughs> 어떠세요? 어, 제가 만든 거 그 삼십칠 강에서 제가 이렇게 브로치, 어, 핀도 있다고 말씀을 드려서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핀도 있고 브로치도 있고 컬러가 쫙 원하는 컬러가 있습니다. 어, 그냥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핀 한번 해봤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좋으시면 어, 댓글을 마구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자, 삼십팔 강에서는 안전벨트 가이드라고 혹시 아세요? 아이들이 이렇게 차 안에서 앞에서 보면 위험하게 꾸벅꾸벅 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판매하는 것들도 나오고, 그래서 저희가 디자인을 했습니다. 어떠세요? 어, 얘는 이렇게 어, 제가 샘플을 뽑느냐고 이렇게 가드 꼽는 게 없는데, 어, 똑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어때요? 여기다 안전벨트 가드 이렇게 선을 이렇게 꼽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제 얘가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꼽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얘는 이제 패턴을 요하는 거라 어, 제가 이제 패키지 판매도 하고 만들어서 판매도 해요. 사실은 어, 제가 지금까지 강의를 쭉 올려, 올리잖아요. 근데 어, 저희 샵으로 사러 오시는 분도 많고, 이제 제가 밖에 수업이 많다 보니까, 어, 선생님, 제가 그거 구매해도 되나요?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전벨트 가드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도록 패키지 판매도 하고요. 얘는 패턴이 많지 않아요. 요렇게 갈기 있고 꼬리 있고 앞뒤판 두 개고 쫙 연결이 되는 거고, 눈도 제가 이렇게 박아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기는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 항상 하는 얘기지만 제 강좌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합봉하는 방법만 이렇게 제가 한쪽은 했고 한쪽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얘도 창구멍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해서 한 창구멍을 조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미싱을 해보겠습니다. 어, 시접은 똑같고요. 어, 이렇게 좀 털 있는 거 박을 때는 좀 땀수를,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땀수를 조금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해보겠습니다. 대박음질을 좀 해주셔야 돼요. 대박음질해서 시접 정확하게 해서 이렇게 가서 오리발을 어, 다리 있는 데는 좀 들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음, 제 거 패턴에 보시면 이렇게 표시가 이렇게 다 돼 있어서 여러분들은 만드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떤 분이 저한테 안전벨트 가드를 좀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이제 디자인을 한 건데요. 어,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나왔고 또 이게 굉장히 폭신폭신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화면으로 보시니까 어, 느낄 수가 없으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털 있는 건 여러분들이 미싱하실 때 조금씩 해주세요. 저처럼 많이씩 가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표시에 맞춰서 딱딱 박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음, 제가 이제 눈을 박아놨기 때문에 눈소리가 나는 거고요. 인형들은 사실은 손으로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어, 미싱이 없으셔도 얘는 패턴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핸드로 조금 하시면 돼요. 자, 제가 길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또 돌려보겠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표시를 많이 남겨놔서 여러분들이 조금씩만 박으시면 이렇게, 이렇게 표시가 이렇게 딱딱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다리 부분도 이렇게 표시가 어, 다리가 두 개라서 이렇게 딱딱 있어서 표시대로만 박아주시면 어, 벌써 다 왔습니다.
여러분이 창구멍을 적당하게 내주셔야 돼요. 이 정도는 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대박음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되었어요. 어때요? 이렇게 해서 어, 얘 자체는 이제 어, 주문하시면 눈이 다 박아서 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으시면 손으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다리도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해서 항상 제가 이제 이 핀세트를 너무 사랑한다고 말씀들을 이렇게 드리니까 이렇게 짝짝 빼주시면 자, 안전벨트 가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끼워서 아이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어 이렇게 고속도로 타고 그럴 때 어 막 졸면 어떻게 앞에 이렇게 고개 숙여지잖아요. 이렇게 딱 받쳐놓으면 이렇게 받쳐놓으면 졸지도 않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얘가 어 제가 이렇게 직접 원단을 어 원단 공장에서 구, 이렇게 짜오거든요. 정말 감촉이 좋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완성 그냥 솜 놓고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 스마일 웃는 거 하나만 해주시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 요렇게 안전벨트 가드가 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어, 우리 아이에게 이렇게 따뜻한 거 하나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여름에는 시원한 원단으로도 좋고요. 겨울에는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어, 오늘은 뭐 만들지? 아, 내일은 좀 여러분한테 어떻게 좋은 거를 좀 선, 어, 보여드릴까 고민을 아주 많이 합니다. 일주일이 여러분하고 유튜브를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쭉 백 강 아니면 백오십 강 너무 많은 거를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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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서 여러분한테 마구마구 마구 마구 유튜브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미싱강을 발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미싱강입니다. 안녕.